오늘 봉독해드린 말씀을 통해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가 됩시다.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역사를 이해하는 하나의 귀한 시각으로 이 정반합에 대한 철학적 용어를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사전적인 정의에 의하면 하나의 주장, 정이라고 하는 주장이 나오면 그 반대가 되는 반이라는 갈등, 반대되는 주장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예를 들면 너무 보수적인 성향의 정이 나타나면 다음에는 그것에 대항하여 진보적인 견해가 반드시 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갈등을 봉합하기 위해서 서로 합의를 보고 대화를 하고, 그래서 이 의견을 맞춰가는 과정 속에 합을 이루게 되고, 이것이 역사 발전의 하나의 힘이다, 동력이다. 그러니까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죠. 역사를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사는 한 주장이 있고 그것에 반대 의견이 등장하고 그것을 통합하는 과정에서 발전하게 된다. 그럼 이러한 시각, 틀, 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이 사회가 또 어떤 방향으로 가겠구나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치게 지엽적인 생각을 가지고 갈 필요 없이 큰 관점을 보고 어떤 경우라도 그 자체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원리는 사람이 사는 모든 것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지나치게 이성적으로 흐르면 앞으로 이 신앙 운동이 감성적인 부분을 강조하는 그러한 또 다른 운동이 일어나겠구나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욕구를 잘 보면서 이 부분이 어떻게 흘러가겠는지를 보면서 어, 교회가 성경적인 어떤 관점을 가지고 어, 균형 있게 그 모든 부분을 이끌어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흐르면 반대적으로 다음번에는 신비적인 운동에 대한 그런 흐름이 나타나겠구나. 제자 훈련을 강조하는 시대가 지나가면 영성 훈련을 강조하는 또 다른 교회 문화가 생겨나겠구나. 이 두 가지를 통합하는 과정 속에 이런 운동도 발전하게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고린도 교회가 나타나는데, 이 고린도 교회는 세속주의가 아주 강했던 고린도 도시의 삶의 스타일이었는데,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가 있었던 도시의 특징은 세속주의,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신앙 스타일은 신비주의, 그러니까 영성 중심의 신비주의로 흘러가는 신앙 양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모습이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당시 무역항을 끼고 있던 고린도 지역은 향락 문화가 발달돼 있었고, 로마의 검투 경기를 들여와 즐기던 스포츠와 오락이 그러한 것들이 아주 발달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주 오십 년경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이 도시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유대인의 회당과 유스도란 집을 중심으로 전도하게 돼서 이 고린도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근데 바울이 떠나고 나서 그들이 가지던 이 세속적인 성향, 감성적인 신비주의와 이 도덕적인 삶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 보통 사람은 자기의 성향이 잘 바뀌지가 않아요. 내게 있는 좋은 면도 그렇고 약점도 그렇고 그 성향은 조금만 영적으로 제어가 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드러날 수 있습니다. 다투던 어떤 문화가 있는 공동체는 조금만 영적인 부분에서 제어가 되지 않는 상황이 오면 반드시 그런 성향이 드러나게 돼 있고, 과거에 세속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이 영적으로 자기 관리가 되지 않으면 그것이 자기 삶에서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것을 안타깝게 봤던 바울이 오늘 어떤 교회의 모습을 지향해야 하는가 하는 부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 우리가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우리에게 하나의 방향을 허락하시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뭘 말씀하고 있느냐? 성령의 역동이 있는 교회. 여러분, 이 신비주의가 강조되고 있을 때 이 말씀을 강조할 수 있잖아요. 너무 신비주의로 나가는 것을 경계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강조한 것은 교회는 성령이 역사가 있는 교회여야 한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고 채워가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다. 그것을 먼저 가르쳐줘요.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를 사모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잘한 일이다. 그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성령의 깊은 은혜로 나아가야 한다. 이것은 거듭난 성도의 자연스러운 욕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이 장의 십이 장과 십사 장 사이에 삼 장에 걸쳐서 성령의 은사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하면 세 가지죠. 하나, 영적인 일에 무지한 자가 되지 말라는 거죠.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해 너희는 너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거듭난 사람, 성령의 임재가 있는 사람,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들은 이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잘 알아야 한다. 우리 교회가 평생 가지고 있는 교회의 방향, 연구표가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근데 실제로 성령이 이끄는 게 뭔지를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가 기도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직분을 맡았을 때 일할 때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지 몰라. 성령이 이끄실 때 어떻게 성도들에게, 성도들을 목양하는 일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주의 교회에서 일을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실제로 몰라요. 그냥 목사님이 저렇다고 말씀하니까 그렇다, 그런갑다 그렇게 하지, 실제로 이게 어떤 일인지를 체험하지 못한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영적인 일에 무지한 거죠. 이것을 바울은 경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양을 사역하는 교회 중직이나 우리 교회 직분자들은 자기가 맡고 있는 부서 사람들을 위해 하루에 한, 하루에 한 번씩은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게 돼 있잖아요. 교구 목사님들은 교구 식구들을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거고, 우리가 주일학교를 맡았으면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전체 부서 교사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근데 왜 이걸 해야 되는지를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 영적으로 어떤 일이 되는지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저희 교회가 가지고 있는 힘은 뭐냐면 성령이 이끄시는 목회예요. 저희가 이 새벽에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하는 기도를 통해 성령이 그 가정에 찾아가셔서 그 영혼을 만지시고 마음을 만지시고 삶을 만지심으로 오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을 성령께서 미리 가셔서 막아주시는, 어떻게 보면 예방적인 목회, 이것이 우리 교회의 방향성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성령의 일에 무지하면 내가 교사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목양사역자도 불구하고 하루에 한 번 우리 성도를 향해서 기도하는 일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교회의 중요한 직을 맡고 있어도 기도하지 않고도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교회에서 말하니까 성령께서 이끄시는 삶이라는 게 있다, 성경에서 말하니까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경험이 없어요. 내가 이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일에 무지한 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삶의 중요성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런 무지한 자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리스타트를 하게 될 때 우리 리더십들이 모여서 먼저 기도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 영혼들을 만져주셔야 되거든요. 우리가 맡고 있는 모든 사랑방과 우리 부서가 이 심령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다시 일어나야 돼요. 코로나를 지나면서 우리의 이 마음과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방향성들이 사실은 하나님 나라를 향한 것보다 다른 것에 더 많이 초점을 맞춰진 것으로 많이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리스타트를 하려면 이 마음부터 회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성령이 일해주기를 기도하는 거죠.
또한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라 그렇게 얘기해요. 오늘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더욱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은사를 쭉 나열하고 마지막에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렇게 가르쳐요. 지금 신비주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에 너희는 성령의 은사에 무지한 자가 되지 말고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라 가르칩니다. 그러나 한 가지를 더 가르치죠. 하지만 주의할 것이 있다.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는 사람일수록 무엇을 잘 지켜야 돼요? 교회의 덕과 질서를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신비한 은사가 있다고 해서 교회의 리더십의 지도를 따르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겠다, 이렇게 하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담임 목사의 목회 철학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가겠다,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당회가 전체 교회에서 어떤 중요한 결정을 했을 때 나는 이렇게 생각해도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질서를 따라, 교회가 질서를 따라 성령의 은사를 사모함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귀한 그러한 이 질서를 따라 하는 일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성령의 은사가 활발하게 일어나던 때에 많은 교회가 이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상당히 제한하는 목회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은사를 체험한 사람들이 교회의 리더십과 질서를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무분별하게 이것을 사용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한하는 역사가 있었고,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가 상당히 제한되는 시대를 산 적도 있습니다. 질서와 덕을 세우는 방향으로 쓰임받아야 된다, 그렇게 가르쳐 주고 있죠. 저는 저희 교회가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성령의 역사가 있고 사모함이 있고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저희는 누구라도 교회에 와서 마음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사를 주신 대로 마음껏 섬기는 그런 교회를 원해요. 그래서 성령이 이끄시는 은혜, 날마다 우리 교회의 리더십들이 모여서 내가 맡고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고, 당회가 모일 때도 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안수 집사회가 모여도 권사회가 모여도 어느 부서가 모여도 늘 교회와 성도를 위해 함께 기도하여 성령이 날마다 만가리 손으로 성도를 만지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의 체험이 있는 그런 교회. 위태위태해 보이고 힘들어도 성령께서 찾아가 만지시고 다시 회복시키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그런 교회. 도무지 이루어질 수 없는 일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교회가 방향을 잡고 어떤 일을 진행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가지고 이끌어 가시는 그런 교회. 사랑방에 모여 함께 예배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과 치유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교회. 저는 이런 성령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리스타트를 하기 전에 이렇게 은혜가 충만함으로 준비가 돼야 되는 거죠.
저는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든 소그룹을 통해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역사는 이런 성령의 역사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성숙함으로 나가요. 우리 모두에게 직분을 주신 이유, 우리 피, 피택을 내서 사람을 중직으로 세우는 이유, 그리고 우리에게 봉사일을 맡기는 이유, 궁극적인 것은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이다 얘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교회를 잘 이해하면 사실 우리가 이렇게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서리집사 각 부서에 섬기는 모든 사람이 된 것은 최종적인 목적은 성숙이에요. 성숙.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 모든 부서에서 섬기면서 내가 성숙해지는 것이 참 중요해요. 작년보다 올해가 더. 내가 오 년 섬기고 십 년 섬길 때 남들이 볼 때 내가 예수를 더 닮고 더 성숙해진 모습을 가는 것이 이게 바른 방향입니다. 내가 오랫동안 중직으로 있고 오랫동안 직분자로 있었다. 그러면 사람들이 볼 때 가면 갈수록 더 사랑스럽고 가면 갈수록 예수님을 더 닮은 것 같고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모든 태도가 더 성숙함으로 나가는 것이 이게 교회의 방향입니다. 목회자도 목회를 하면 할수록 더 주님을 닮아가고 성숙하고 그 인격이 깊어져야 되는 것이고, 사역을 잘하는 것은 그 다음 문제예요. 내가 맡은 부서가 잘 되는 건 그 다음 문제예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직분을 주심은 무엇을 위해? 모든 성도를 온전케 하며 온전케 하기 위해 주신 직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봉사를 하면 할수록, 소그룹에 모이면 모일수록, 기도를 하면 할수록 우리의 신앙 인격이 점점 더 깊어져야 돼요. 과거에는 말을 함부로 하던 사람들이, 과거에는 그 태도가 불손하던 사람들이, 과거에는 그 모든 자세가 정말 미성숙한 모습으로 가졌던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깊어지고 점점 성숙해지는 것이 이게 성령의 역사는 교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모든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사람이 모인 곳에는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갈등이 분쟁으로 가잖아요. 미성숙과 성숙의 특징이 뭔지 압니까? 이 갈등은 모든 곳에 일어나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에도 있고 교회도 있고 사회에도 모든 갈등이 있어요. 왜? 다르고 죄인이니까. 그런데 미성숙한 교회는 이 갈등을 분쟁으로 끌고 가요. 편을 나눠요. 세를 만들어요. 그래서 갈등 구조로 가요. 네 편, 내 편으로 나누어 그래서 분쟁하게 돼요. 성숙한 교회는 갈등이 있어요. 이 갈등의 문제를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요. 기도해요. 그래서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요.
그래서 성령께서 서로의 마음들을 만져요. 그러니까 이 갈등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몸 가운데 분쟁이 없어요. 갈등은 있어요. 분쟁이 없어요. 여러 지체가 서로를 서로 생각하고 서로를 배려해요. 서로를 돌봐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해요. 그러니까 이 성숙한 공동체 안에는 이 문제가 갈등이 있지만 분쟁으로 나가지는 않습니다. 근데 미성숙한 공동체는 갈등이, 아주 작은 갈등이 일어나도 이게 분쟁으로 나가요. 편을 나누어 서로를 공격해요. 서로 싸우고 서로를 위하지 않고 돌보지 않고 배려하지 않고 서로의 유익을 구치 않고 문제와 갈등을 일으키는 공동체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충만했어요. 근데 자신이 가진 은사를 가지고 뭐 했냐? 네가 가진 은사가 크냐? 내가 가진 은사가 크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냐? 네가 하고 있는 게 맞냐? 우월의식을 가지고 내가 가진 은사는 진짜, 네가 가진 은사는 가짜. 이러한 갈등 구조를 가지고 서로 공격하는 미성숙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게 함으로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주신 거예요. 내가 아무 은사를 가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가는 것은 더욱 귀한 것. 그럼 여러분, 은사를 주신 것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라고 주신 거고, 은사를 주신 것은 더욱 남을 사랑하라고 주신 거예요. 은사가 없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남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성숙함으로 나가야 돼요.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분쟁화시키면 안 돼요. 이 사회의 문제가 뭐예요? 이 사회의 문제가. 여러분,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서로 대화하며 풀어가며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편을 나누어서 자꾸 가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가르는 게. 갈라서 뭐예요? 결국 분쟁하는 거예요. 분쟁. 분쟁에서 뭘 얻으려고? 분쟁해 나가는 것이 이 사회 방식이에요. 왜? 이 사회는 힘이 지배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세상의 정신이 힘이에요. 힘. 힘을 가진 자가 그 힘을 써서 자신의 이익을 구취하는 게 세상의 방식. 성도는 어떻게 산다고요? 성도는 성령이 이끄시는 성숙함으로 날마다 이 갈등이 성숙함으로 나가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달라, 불편해, 생각이 달라, 힘들어. 근데 이 문제를 가지고 서로 편가르고 공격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조용히 예수님처럼 새벽 미명에 하나님 곁에 가서 하나님, 이 불편함과 이 힘듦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성령이 주시는 은혜를 따라 이 문제와 갈등이 다 깊게 자신을 성찰하고 자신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서로를 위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은혜로 나가기 때문에 갈등은 있지만 그 모든 것이 서로의 성숙함으로 나가는 거예요. 내가 가진 은사를 통해 은사를 갖지 못한 사람을 섬기고, 되게 마음에 긍휼의 마음이 많고 누구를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많은 사람들은 뭐 남들이 봉사하지 않고 섬기는 일을 주저할 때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섬기겠습니다. 나가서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재정을 맡기셨으면 재정으로 그 부족해 보이는 부분을 메꿔가며 자신을 섬기는 거예요. 뭐 기도하고 사람을 잘 섬기는 사람들은 자신의 은사를 가지고 섬기는 거예요. 기도의 은사를 주신 분들은 기도하는 일을 위해 섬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내가 없는 것은 가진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고, 내가 가진 은사를 통해 다른 사람을 도와가는 거죠. 고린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바울이 신령한 것을 말할 수 없는 이유로 육신에 속한 자 어린 아이가 많기 때문이다. 이게 성숙함으로 나가잖아요. 자아가 죽지 않고 여전히 자아가 너무 강하게 살아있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는 늘 나를 십자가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성숙함으로 걸어가는 공동체. 저는 우리 리스타트하는 이 구월 첫째 주를 지날 때 우리가 제일 먼저는 모이기를 힘씀으로 우리 모든 소그룹 사랑방 따라합시다. 사랑방 회복합시다. 전도회 회복합시다. 우리의 가장 핵심적인 이 두 모임이 회복돼서, 여러분 뭐 다 알죠. 가보면 불편할 때도 있고 또 안 맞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교회는 이 공동체를 주신 이유가 있어요. 가서 만나고 모이기를 힘쓰고 그 안에서 불편함과 힘듦과 다름, 이러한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그 모임 안에서 기도하며 걸어가는 중에 하나님은 나도 다듬으시고 상대방도 다듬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를 성숙함으로 이끌어요. 그 성숙함을 통해서 뭘 주세요? 그 믿음의 그릇만큼 하나님이 새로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 내가 불편하다고 다르다고 해서 자꾸 밀어내면 안 돼요. 여러분, 교회는 불편한 사람이 있어서 자꾸 사람을 밀어내고 내가 안 불편한 사람끼리만 모여서 어떤 일을 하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됩니다. 왜? 주신 이유가 있어요. 불편한 사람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늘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 앞에 자신을 생각하며 자신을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선물의 선물. 사회는 이렇게 안 삽니다. 안 봅니다. 관계 안 맺습니다. 왜 굳이 피곤한데, 인생도 피곤한데 왜 불편한 사람들 함께해요? 그러나 교회의 정신과 교회의 방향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불편함을 무릅쓰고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면 갈수록 모이기를 피하는 그런 문화가 된다 그랬죠? 모이기를 피하는, 안 모이는 문화.
그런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모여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여러분, 신앙은요, 목회자를 통해서 배우는 것도 있지만 성도들을 통해서 배우는 거거든요. 함께 교제하면서 이분이 어떻게 믿음 생활하는지, 어떻게 기도 생활하는지, 어떻게 삶을 나누며 사는지를 보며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공동체가 회복되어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성령의 역사는 사랑 실천으로 나타나요. 우리 마지막 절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 은사가 크다, 네 은사가 크다 싸우고 있는 사람들에게 은사 중에 왕은 사랑의 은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시작됐습니다. 세례받는 사람이 생기면서 유스도 집에 사람들을 초청해서 함께 모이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사랑을 강조해요. 이런 교회 규모가 커지면서 이전에 경험했던 가족 같은 분위기가 쉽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백 명, 사백 명 모일 때 몇 배의 그 규모가 있을 때 구조가 다르거든요. 이전에는 누가 아프면 교회가 다 갔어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저도 큰 교회, 작은 교회 다 있어봤는데 한 이백오십 명, 삼백 명까지는요, 잔치 있으면 교인들이 다 갔어요. 장례나도 다 가요. 누가 아프면 다 가요. 자, 그러니까 그때는 교회가 가족 같아. 가족 같은 느낌. 성도가 많아지면서 이런 분위기가 점점 사라지죠. 그래서 조직화돼요. 이제는 교구가 움직여요. 이제는 마을이 움직여요. 이제는 사랑방이 움직여요. 이게 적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런 모습이 마치 사랑이 없는 모습처럼 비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랑의 구조가 교회가 성장하며 성장해 나갈수록 우리의 소그룹 안에서의 이 끈끈함이 잘 유지가 돼야 돼요. 여러분, 저희 교회 규모만 돼도 사랑방과 우리 전도회나 이런 소그룹에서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은 외로울 수밖에 없어요. 왜? 손길이 잘 안 닿거든요. 잘 몰라요. 우리 교구 목사님들이나 우리 모든 분들이 잘 알려고 하지만 소그룹이 건강하지 않으면 성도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왜 소그룹에 참여하는가? 하나님의 가장 큰 명령 중에 하나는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사랑 사랑 얘기하는데 소그룹은 안 가. 사랑 사랑 얘기하는데 소그룹의 사랑 실천을 안 해. 그게 문제예요. 사랑을 위해 우리 사랑방을 주신 거예요. 사랑을 위해 우리 전도를 주신 거예요. 섬길 수 있는 장을 주신 거예요. 사랑을 위해 우리 모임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열심히 나가 사랑을 실천해야 돼요. 섬겨야 돼요. 돌아봐야 돼요. 연약한 사람을 돌아봐야 돼요. 사랑 사랑하면서 사랑의 장으로 나가지 않으면 이것은 우리의 말이 맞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방에서, 전도회에서, 우리 모인 모든 속한 공동체에서 이십육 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발전해서 사랑방에서, 전도회에서, 마을에서, 교구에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저에게는 오늘 이번 주 금요일 날 우리 이제 사랑방을 열죠. 연합사랑방. 전체 교회가 금요일 날 모여서 사랑방별로 다 모임을 시작해요. 이때 우리 마음속에 지금까지는 사랑방을 좀 소홀히 하고 나오지 못했지만 이걸 기점으로 해서 우리 모든 사랑방에 모이고, 물론 지금 사랑방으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모이지 못하는 분들도 우리가 열심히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함께 먹고, 우리가 코로나 지나면서 이 함께 먹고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게 됐잖아요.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 열심히 사랑하고, 여러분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데도 시간이 부족한데 언제 미워하고 언제 경쟁하고 언제 힘쓰며 살아갑니까? 할 수만 있다면 사랑하고 서로 세워드리고 섬기고 기회 있을 때마다 섬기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요. 저도 평생을 살면서 사랑하고 섬긴 것이 하나님이 어떤 열매로 저에게 다가오는지를 매 순간마다 경험하게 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먹고 우리의 예배를 공동체가 회복될 뿐 아니라 우리 소그룹이 다시 한번 회복된 모습으로 리스타트해서 사랑이 풍성하고 성령의 역사가 풍성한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성 어거스틴이 본질적인 것의 일치를, 비본질적인 것의 관용을. 진리의 문제는 일치를 가져와야 되고 비본질적인 것에는 관용, 양보하고 내려놓고 맞춰주고 사랑으로 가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에게 맞춰줘요. 예? 양보해줘요. 그래도 하나님의 일에 아무 지장 없습니다. 본질적인 것의 일치, 생명을 걸어요. 그리고 비본질적인 것은 양보해요. 설득해요. 기다려요. 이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저는 이러한 아름다운 공동체가 우리 구월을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사랑 충만, 성령의 역사에 충만한 그런 공동체로 힘차게 출발하는 이 구월 한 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높이 드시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심이 있는 놀라운 예배, 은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모임에 기름 부어주셔서 사랑이 넘치는 그런 관계를 통하여 행복한 그런 남은 가을 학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신앙과 이런 기쁨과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갑니다.